짙은 미세먼지가 걷히면서 파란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어제 아침과는 달리 아홉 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후에도 원활한 대기 흐름이 이어지면서 계속해서 미세먼지 농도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낮 동안 햇볕이 강하고 다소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으니 더위에 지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환경부와 더블유에이치오 기준 모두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또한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모처럼 창문을 열어서 실내 환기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오늘보다 대기질이 더 좋아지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이는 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수요일부터는 차츰 대기가 정체하기 시작하면서 다소 높은 수준의 보통 단계를 보이는 지역이 많겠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